기사님, 제가 한화생명 하나 둘 셋 할 테니까 한화생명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제 브이로그 찍는데 네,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한화생명 화이팅 하면 돼요. 제가 한화생명 하나 둘 셋 하면? 한화생명 하나 둘 셋!
한화생명
화이팅! 감사합니다.
잘 가요.
감사합니다. 저희 잘하고 올게요. 공항 도착했고요. 이제 조금 있다가 저거 하고 이따 저거 하고 저는 이제 중국으로 가는 걸로.
이거 가지실래요? 이거 가지실래요? 캡틴 잭 공식 굿즈입니다.
와우, 감사합니다. 와. 유니폼 자랑. 보이나? 팬크리에이터 원정대 글자 있는 후드티 받아가지고 보시면은 가야죠 이제. 가볼게요.
안녕.
화이팅! 가보자.
Your seatbelt passage Captain Welcome aboard.
안녕. 이제 착륙한다고 열심히 그렸는데 다 못 그렸어. 제우스, 피넛, 제카, 바이퍼, 딜라이트. 비행기에서 꼬꼬님 자만추했음. 당황스럽다. 우리 뒤에 뒤에 자리에 계셨다.
제가 왜 얼굴이 낯익죠?
viewing 파티 때 뵀었어, 우선.
아, 그런가요?
꼬꼬님이랑.
감사합니다.
Good. 썰을 좀 풀자면은 아까 전에 비행기에서 내리려고 제가 뒤에를 허리 아파서 의자 위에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뒤에 너무 꼬꼬님처럼 생긴 사람이 있는 거야. 그래서 <laughs> 아무튼 되게 잘생긴 사람이 있길래 오! 나는 이제 viewing 파티 때 실물을 봤으니까 그래서 극도로 닮은 사람인가? 어? 했거든? 근데 내리고 보니까 맞았어. 맞았어. 알았나? 내일 봐요. 자랑. 캡틴잭님 캐릭터 키링이래. 월즈 유니폼 키링하고 같이 달아놨습니다. 요거는 직접 만든 거예요. 귀여워. <laughs> 고양이 귀여워. 안녕. 밥 먹을 때까지 시간이 좀 떠가지고. 와, 이게 이제 이덕후에 나왔던 제카 소스고요. 사모님 소스입니다. 사모님 소스가 진짜 맛있거든요. 제카 소스는 느끼해. 잘 먹겠습니다. 나 제카 소스 쓸모를 찾았어. 이거 매운 거랑 찍어 먹으면 봐줄만해. Wow wow wow. 와!
와. 와. 오기 전에 방송에서 뭐 할까요 했는데 순끼님이랑 하이디라오 춤춰달라 그랬는데 하이디라오 와가지고. 네, 공부해, 공부해. 아, 너무, 너무, 너무 어려운데? 네. <laughs> 받았습니다. 행운이 온다고 하거든요. 화이팅입니다, 내일. 이제 치어풀 그리고 다 그려가지고 경기장으로 가요.
자, 저희 이제 경기장으로 한 10분 미만 예, 출발합니다.
숙소랑 경기장 가까워서 금방 가요.
안전복귀 해주세요.
이렇게 두 장 그렸고요. 부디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거 그냥 냅다 왕호야! 아이, 해주겠지.
오늘 작전명 왕호야가 필요 없는 순간들이었으면 좋겠어.
맞아.
모든 순간들.
그냥 작전명 왕호야 외치는 순간 우리 큰일 난 거야.
그 말이 너무 슬퍼. 그냥 모든 순간들이.
<laughs> 따란 따란 따란. 메르세데스 벤츠 아레나. 오늘의 착장 월즈 유니폼 따란. 그리고 안에 월즈 유니폼하고 저희 팬크리에이터 원정대 후드티 이렇게 안에 입어서 심경이 복잡했는데 또 경기장 오니까 또 괜찮아졌어. 경기장 오니까. 경기장 오기 전까지는 조금 생각이 많았는데 이길 거니까 괜찮아요. 오늘 이길 거라. 잘할 거야. 날씨 보실래요? 좋아요, 날씨. 키티.
어, filming.
아, oh, so beautiful.
안녕하세요. 귀여워.
<laughs> I love you.
귀여워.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찐씨 파이팅.
A HLE.
<laughs> Hey, Shirley. Oh, Peanut fighting. Peanut fighting.
피나 화이팅! 한화생명 승리 기원 옆돌기 한번 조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 뭐라도 해야겠어 지금. 여기 나오지? 하이야. <laughs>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HLE fan? Can I interview? Who are you fan? Is that Zeus and I'm Zeka? Or
I'm fan of Peanut, but Hanwha is not the uniform.
Peanut? A uniform? No, no. I say 한화생명 하나 둘 셋. 한화생명 뭐 짜오 or 화이팅 or 네.
한화생명 파이팅.
네. 아니면 or just 화이팅. 오케이.
한화 생명.
HLE name is 한화 Live Esports Korean 한화 Live Esports 한화생명.
한화생명.
네.
한화생명.
오늘 이제 글로벌 팬분들 이렇게 만나 뵀는데요. 경기장 앞에서 이제 한화생명 화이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화생명 하나 둘 셋. 한화생명 화이팅!
Okay, thank you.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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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화이팅! Please, please victory! Please. Thank you.
가끔 그런 생각 안 하세요? 탈 인형 알바하면은 나의 숨겨져 있던 끼를 다 뿜을 수 있을 거라는.
하고 싶으세요?
한 번쯤.
캡틴 잭의 소다팝을 봤다면 당장
말린 소다팝 헤이 따라라라. <laughs> 오, 느낌 있는데? <laughs> 느낌 있어, 느낌.
아니야, 요즘 유행 지났어요, 소다팝은. 그죠? 나의 골반이 멈추지 않는 거야.
와.
나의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 오늘 한화생명이 승리하는 건 내 골반이 멈추지 않는 탓일까?
네, 이제 경기장 들어왔고요. 경기장 들어왔고 저기 보면은 잘 안 보이겠지만 선수들이 지금 tech check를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지금 예상 못했던 난관이 뭐냐면 여기가 이제 현지 직관이잖아요. 해설이 중국어로만 돼. 해설이 중국어로만 돼서 그게 살짝 고난일 것 같아요. 살짝의 그 부분이 고난? 근데 뭐 제가 LCK 챌린저스도 중계하면서 중계하는 거 눌렀으니까 최대한 이제 중계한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이제 열심히 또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월즈 승률 100%의 주니폼을 안 입어?
开金身，掌控关键局，有杜杜加持，就像战斗中开了金身，关键时刻不被秒。上京东搜索杜蕾斯持久，立即抢购吧。2025英雄联盟解说主持杯即将回归，熟悉的面孔，熟悉的羁绊，这个秋天不见不散。七支战队强势回归。确实，而2号种子方面，HLE 他们的首发名单上单的 Zeus。
风云地，英雄地。
나 가장 큰 문제를 깨달았거든.
古今未来，
영어 자막이랑 중국어 자막밖에 없어 여기. 비상.
齐飘扬。
실시간 번역 돌리는 중.
팬분들과의 기억.
왕호야.
그렇지만 월즈에서 우승이라는 타이틀을 아직 남기지 못해서 그 타이틀을 남기고 가고 싶습니다.
선수 입장한다.
可以考虑把飞机关掉。
지금 ban pick 중입니다. 이거 한화생명 e스포츠는 렉사이, 세주아니, 탈리아, 코르키, 판테온 조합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이렇게 양팀 연습에 ban pick 마무리됐습니다.
네, 1세트가 끝났습니다. 저는 충분히 한화생명의 가능성을 봤고,
但别人不选，别选了个建模。是两边的博弈，
쉽지 않다면 거짓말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충분히 저력을 보여줬다고 생각하고요. 할 수 있어, 엄마. 에? 자식들 할 수 있단 말이야. Red side 세 번째 ban 럼블 가져가면서 red side, blue side 첫 세개 ban pick 끝났고요. 이러면은 일단 뽀삐 골라놓고 서폿으로 할지 정글로 할지, 또 한화생명 e스포츠 ban pick의 장점은 챔피언 많이 돌릴 수 있다거든요. 이렇게 양팀 10개 ban pick 완료가 되었습니다. 1세트 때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다고 생각하고 2세트 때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파이팅 하겠습니다.
那2-1的话，感觉是4、5局所有人都在进攻。
경기 시작합니다. 끝나고 봅시다.
就真的挺容易给机会的，虽然可能锤了两三个那种好大把，
또 5판 3선승에서 두 판.
被那个丢肉完爆的，被丢这把他太太也转。
间休息环节，经历了将近1个小时来到了2比0。
다음 세트 이겨줘.
刚刚如此精彩的比赛，我也相信各位值得再次用你的欢呼和掌声送给所有选手们。
아무래도 지금부터가 반전입니다. Can win. 3세트 가보자. 4세트를 향해, 그리고 5세트를 향해. 화이팅이야! 화이팅! 화이팅! 반드시
难道是我们要看到厄斐琉斯了？
반드시
但我感觉还是有点冒险，因为这个搬位会搬的有点早。
3세트 끝났고요.
打到后面第四、第五局了嘛，BO5 压力就
할 수 있어. 믿습니다, 한화생명. 그냥 무조건적인 믿음, 응원.
谁的池子里面东西还比较多一点。
방심하지 말고 3세트 지났으니까 4세트도 잘해서 반드시 실버 스크랩스를 울려라. 할 수 있다, 화이팅!
但你如果拿到像永恩啊，或者说迪莱的这种
할 수 있어. Can win.
是的，我感觉就
화이팅 하는 거야, 가는 거야, 하는 거야, 가는 거야, 하는 거야.
而且我感觉啊，其实你说回到上半场，
아무튼 저는 또 3세트, 4세트 시작 전에 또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세트 정말 잘했고요. 이번 세트
就我觉得可能尖吉他也是生出了那种就可能说换一个路子玩一玩的。
잘하면 돼. 믿어요.
我感觉对于这两个队伍来说，
선수들 입장합니다. 화이팅이야 얘들아. 할 수 있어. 화이팅!
继续收看这场尖吉对战 HLE 的。那同样
한화생명 5세트에 갈 수 있습니다. 제발. 할 수 있어, 제발.
熟悉的面孔，熟悉的羁绊，这个秋天11月11日起，赛事官方直播间。
화이팅이야. 마무리가 됐습니다.
而只要这一套运营体系运转起来的时候。
이제 아까 엔딩을 못 찍어가지고 사실 저한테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제일 뭔가 열정적으로 응원했던 1년이란 말이죠. 끝나버렸네. 복잡하다. 복잡해. 끝나버렸어. 아, 근데 오늘 진짜 잘하긴 했어. 진짜 잘했는데. 결승 끝나고 나서는 월즈 잘하면 되지였는데 그것까지 끝나니까 할 말이 없네. 그치? 못 이겼다고 해서 의미가 없어지는 건 아니지만 딱 3경기만 더 하길 바랬는데, 그죠? 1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로스터 시작하자마자 LCK컵이랑 퍼스트 스탠드 우승도 하고 로드 투 MSI 정규리그 3라운드부터 좀 미끄러지긴 했지만 그래도 1년 동안 재밌었다는 거 재밌게 응원했어요. 응원하면서 희노애락을 <laughs> 그렇게 됐네요.
날씨 좋다. 올해 유니폼이랑 마지막 인사하려고 입고 왔습니다. 사실 어제 지면은 3일차에 안 입으려 그랬는데 또 지금 아니면 언제 입겠어요? 마지막으로 열심히 입었던 이 친구에게 작별 인사를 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벽 따라서 볼까?